만길농산에 주문드린 청도 미나리입니다. 아, 입점하셔서 한번 주문을 드려서 맛보았는데 질기지도 않고 연하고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또 재주문을 드렸습니다. 아, 먼저 구입 시에는 아, 일 킬로그램도 가능해서 참 좋았어요. 저희는 식구가 이렇게 많지 않고 해서 좋았었는데 이제 이 킬로그램 주문을 해야 되더라고요. 망설이긴 했는데 이제 또 얼마 안 있으면 또 판매를 또 겨울이라 못 하시는 것 같기에 이 킬로그램 주문 드렸습니다. 아, 춥다고 이렇게 신문으로 잘 싸서 잘 여며서 보내주셨고요. 이렇게 비닐백도 잘 보내주셨습니다. 아, 제가 오백 그램씩 소분 포장을 부탁드렸어요. 양이 상당히 많기에 주문 드렸더니 그렇게 부탁을 드렸더니 이렇게 잊지 않으시고 잘 포장해서 보내주셨네요. 싱싱함이 느껴지는 미나리고요. 어, 손질해보니 상당히 깨끗하더라고요. 음, 할 것도 손질할 것도 없이 깨끗하게 해서 보내주셨기에 이번에도 기대가 만땅입니다. 아, 양이 많기에 나름도 해야 될 것 같고요. 맛있게 또 이번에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사장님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을게요. 만길입니다.